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입니다. 2021년 한 해 동안 인테리어 업계에서 가장 핫했던 키워드는 바로 히든이 아닐까 하는데요. 히든 도어로부터 시작을 했죠. 미니멀리즘한 인테리어, 심플한 인테리어, 깔끔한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문 틀까지도 최대한 없애거나 혹은 숨기는 느낌으로 문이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그런 느낌을 연출해 주기 위한 히든 도어가 있었고, 조명이나 혹은 전기 쪽으로 봤을 때는 이렇다 할 만한 그런 히든 키워드를 대입시킬 제품이 없었는데 조금 조금씩 여러분들에게 알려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히든 센서입니다. 히든 센서는 일반 적외선 센서와는 다르게 microwave 전파를 이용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재질을 투과를 해서 인체의 움직임을 감지를 해서 조명을 자동으로 켜주고 일정 시간이 지나가면은 자동으로 불을 꺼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히든 센서를 천장에다가 숨겨놓은 상태고요. 왜 이렇게 움직이면서 말을 할까 하실 거예요. 그 이유는 지금 20초로 설정을 해놨는데 실시간 감지 센서라고도 불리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20초가 지금 훨씬 지난 시간에도 꺼지지 않고 그리고 켜져 있습니다. 사람이 계속 움직일 때는 꺼지질 않고 공간을 벗어났을 때 그때부터 카운트를 해서 불이 꺼지는 그런 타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현관이나 다용도실 혹은 어떤 작은 창고 같은 경우 스위치를 켜거나 끄거나 이렇게 하기 귀찮으신 분들이나 스위치가 없는 곳에서 설치를 한다면은 정말 편하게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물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0초보다 더 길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테스트를 하는 그런 영상이다 보니까 20초로 세팅을 해놓고 제가 조금 조금씩 움직임을 줘가면서 시간을 연장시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약간 좀 정신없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그 부분은 조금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과시킬 수 있는 재질은 석고보드, 합판, 유리, 플라스틱 이런 것들이 있고, 투과시키지 못하는 거는 철판이나 비철금속, 두꺼운 콘크리트 이런 종류가 있거든요. 천장 같은 경우는 사실 다 막혀 있으면은 좀 더 정확한 테스팅이 가능할 텐데, 천장을 막아 놓으면은 다양한 재질의 물건을 올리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요 MDF를 한 장을 올려 놓은 상태고요. 요쪽은 건물의 콘크리트 보호입니다. 요런 구성으로 지금 테스팅 현장은 설치가 되었고, MDF 한 장 위에 올려놨을 때는 작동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바로 하나하나씩 올려서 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가정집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고보드로 되어 있잖아요. 한 장을 MDF 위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지금 상태는 그냥 디폴트로 해놨어요. 조도 센서는 이제 주간 모드로 해놨고, 시간은 20초, 그 다음에 감지거리는 1m인 상태입니다. 이 상태는 감지가 잘 되고요. MDF 한 장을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고 한 장에 MDF 두 장까지 지금 sensing이 잘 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이 상태에서 멀바우 집성목을 또 한 장을 올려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MD 두 장에 석고 한 장에 멀바우 한 장, 이게 18T인가 그렇거든요. 그 상태에서는 sensing이 지금 안 되고요. MD 한 장에 멀바우 집성목 요거 하나만 올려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멀바우 집성목 원목에 MDF 한 장 올려놓으니까 작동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원목 같은 경우는 좀 두께에 따라 가지고 잘 투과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네, 그냥 확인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구함 플라스틱이니까 공구함 올려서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플라스틱 투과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유리입니다. 두께가 한 7mm, 8mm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요것도 올려 보겠습니다. 조심해서. 네, 유리도 잘 투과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자, 대리석이나 타일 같은 게 없다 보니까 그냥 변기 뚜껑 들고 나와 봤습니다. 변기 뚜껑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네, 변기 뚜껑도 테스트가 되네요. 도기 혹은 뭐 자기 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약간 좀 다를 수가 있다 보니까 재질 잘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뭐 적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좀 안 되는 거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철제 같은 경우는 투과를 못 한다고 합니다. 그냥 조명 뒷판 그냥 얇은 철판인데 요거 한번 올려볼게요.
이게 켜지면 안 되는데 철판이 켜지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얇아가지고 한번 그냥 켜졌던 것 같은데 지금 다시 오니까 켜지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콘크리트를 테스트하기는 좀 그러니까 지금 요거 그냥 시멘트로 만든 화분이거든요. 두께가 한 1cm 정도 돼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콘크리트 혹은 시멘트 한 두께 한 1cm 정도는 작동을 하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요거를 좀 더 이제 완전 위쪽으로 올려가지고 위쪽으로 올리면은 이제 1cm짜리가 두께가 두 개가 생기니까 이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화분이 두께가 1cm, 1cm, 총 2cm 정도 두께가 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움직여도 불이 켜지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웬만한 콘크리트는 그냥 투과를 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거든요. 타공해 놓은 곳에도 쉽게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이제 컴팩트한 사이즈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입력 쪽, 출력 쪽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푸시-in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선만 탈피해서 그냥 레버를 누른 상태에서 꽂으면은 간단하게 배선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조도 설정, 시간 설정, 감지 거리 설정 이렇게 세분화해서 간단하게 아래쪽에 있는 레버를 이용하면은 기능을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 그런 히든 센서입니다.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전선을 꽂을 때 입력 쪽을 보시면은 구리선이 노출이 안 돼 있는데 출력 쪽 보시면은 구리선이 노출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구리선이 노출돼 있으면은 불량이나 다른 이물질로 인해서 쇼트가 날 수 있다 보니까 반드시 전선 꽂으실 때는 구리선이 노출이 되지 않도록 사용하셔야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사실 조명을 자동으로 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센서다 보니까 디테일한 설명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프린팅이 되어 있는 부분이 바닥을 향하게 그렇게 천장에 올려 놓으셔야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니까 그 부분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지 되고, 360도 이렇게 원형의 반구 형태로 감지를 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가정집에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좀 현관 문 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속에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씩 움직여 가면서도 조정이 되고 감지거리도 물론 조정이 되니까 편한 세팅 한번 해보시면은 좀 더 다양한 조명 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방수가 안 되다 보니까 비나 눈 혹은 뭐 물기나 습기가 없는 공간에서는 원하는 대로 어디 숨기셔도 되고, 벽면이나 천장에 붙이셔도 되고, 아래에다가 뭐 붙이거나 숨겨도 되고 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히든 센서로 공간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이나 사진이 궁금하시면은 더보기란 누르신 다음에 본문에 있는 저의 블로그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 거기 들어오셔서 보셔도 되고 내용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